예, 반갑습니다. 화학원 삼 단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온이 어떻게 생기는지 알았으니까 오늘은 그 이온들이 어떻게 결합을 형성하는지, 이온 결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온 결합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결합할 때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속 원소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나트륨, 마그네슘 또는 구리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금속 원소일 것이고, 비금속 원소에는 대표적으로 산소, 염소 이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자, 금속 원소의 대표적인 나트륨과 마그네슘의 원자의 모습이고, 비금속 원소인 산소와 염소의 원자 모습입니다. 자, 왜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결합할 때 형성하냐 하면, 금속 원소는 양이온이 잘 됩니다. 양이온이 잘 된다는 소리는 무엇입니까? 전자를 잘 잃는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양이온은 가장 바깥 전자 껍질의 전자수가 굉장히 작은 편입니다. 마그네슘은 두 개인데 나트륨은 한 개이죠. 이렇게 바깥의 전자가 작기 때문에 쉽게 전자를 버려버립니다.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서이죠. 자, 비금속 원소는 반면에 음이온이 잘 됩니다. 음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는 전자를 잘 얻는다는 얘기죠. 왜 잘 얻냐고 하면 비금속 원소의 가장 바깥 전자 껍질의 전자는 제법 많은 편입니다. 거의 여덟 개에 가깝기 때문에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 바깥 전자 껍질을 채우려고 전자를 잘 얻는 편이죠. 그래서 금속 원소는 양이온, 비금속 원소는 음이온이 되니까 둘 사이에 결합이 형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트륨과 염소의 원자 모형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자, 나트륨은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려면 여기 맨 바깥 껍질에 있는 이 전자를 없애야 안정해지죠. 반면에 염소는 맨 바깥 전자 껍질이 일곱 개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개를 얻어야 안정해질 것입니다. 나트륨은 한 개를 잃어야 하고 염소는 한 개를 얻어야 하니까 나트륨에 있는 전자를 염소가 이렇게 가져오면 둘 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지게 되죠. 나트륨은 전자를 잃었으니까 Na 플러스, 전자 하나를 잃었다는 뜻에서 Na 플러스를 쓰고, 염소는 전자 하나를 얻었기 때문에 Cl 마이너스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양이온이 된 나트륨 이온과 음이온이 된 염화이온이 서로 결합을 하게 되면서 끌어당기면서 이온 결합을 형성합니다. 그렇게 나트륨 이온과 염화이온이 결합하여 생기는 물질이 바로 염화 나트륨인 것이죠.
이게 이온 결합이 형성되는 원리입니다. 이온 결합이 형성되는 이유는 바로 양이온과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 즉 정전기적 인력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전기적 성질을 띠는 끌어당기는 힘을 정전기적 인력이라고 하는데, 이온 결합의 정체는 바로 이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것입니다. 이온 결합 화합물은 전기적으로 중성이어야 합니다. 즉 이온 결합 화합물은 이온처럼 전기를 띄어서는 안 됩니다. 나트륨 이온은 플러스 전기를 띠는데 염화 이온은 마이너스 전기를 띱니다. 자, 두 전기, 플러스 전기와 마이너스 전기가 둘이 만나면 바로 중성이 됩니다. 즉 어떤 전기도 띠지 않게 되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다른 예로 마그네슘과 산소의 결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그네슘이 이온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맨 바깥에 있는 전자 두 개를 잃어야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는 원자가 될 수가 있죠. 반면에 여기 산소는 이온이 되려면 전자 두 개를 얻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맨 바깥에 있는 전자 껍질에 전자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두 개를 얻어서 여덟 개가 되려고 하죠. 마그네슘은 두 개를 잃으려고 하고 산소는 얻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마그네슘이 두 개를 넘겨주면서, 즉 마그네슘 이온과 산화 이온이 완성이 됩니다. 두 이온, 마그네슘 이온, 양이온과 산화 이온, 음이온이 둘이 합체를 해도 역시 전기적으로 중성이 됩니다. 이 플러스와 이 마이너스가 서로 합체를 하면 바로 영이 되기 때문이죠. 즉 전기적으로 영이 된다. 이 말은 전기적으로 중성이 된다. 전기를 띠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죠. 이온 결합 화합물은 무조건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게끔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나트륨 원자와 산소 원자입니다. 나트륨은 한 개를 잃고 이온이 되기 때문에 하나를 전자가 필요한 산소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넘겨줬음에도 불구하고 산소는 자리 하나가 비죠. 왜냐하면 산소는 맨 바깥 껍질을 여덟 개를 만들려면 전자 두 개를 받아야 되는데 나트륨으로부터는 한 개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가 결합을 한다 해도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니게 됩니다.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지 않으면 이온 결합 화합물은 형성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는 또 다른 나트륨으로부터 전자 하나를 더 받아와서 산화 이온이 되어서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되죠. 자, 결국 나트륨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가 결합을 하면서 이렇게 산화 나트륨을 형성하게 됩니다.
즉 나트륨과 산소가 몇 대 몇으로 결합한 겁니까? 이 대 일로 결합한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전기적으로 중성을 만들기 위해서 즉 전기적으로 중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결합 비율이 일 대 일이 아닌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즉 이온의 종류에 따라 다른 계수비를 가지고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나트륨과 산소의 경우 앞에서 봤듯이 나트륨 하나당 산소 하나가 아니라 나트륨 두 개당 산소 한 개가 결합해서 엔에이 투 오 일, 하지만 일은 생략하기 때문에 지워주고 엔에이 투 오라고 적죠. 그럼 알루미늄 삼 플러스와 오 투 마이너스 이 두 이온의 결합은 어떤 계수비로 결합을 할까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는데 이 개, 결합하는 계수비를 알고 싶으면 일단 결합하는 두 원자의 원소 기호를 적어주고 여기 양이온 위에 있는 이 플러스 앞에 있는 숫자를 이쪽으로, 그리고 이 O 오른쪽 위에 붙어있는 이 숫자를 여기로 집어넣어주면 계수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선생님 말대로 하면 어떻게 적을 수 있습니까? 에이엘, 여기 O에 있는 거를 여기 넣어주니까 에이엘 투, 그리고 알루미늄 오른쪽에 있는 삼을 산소 뒤에 넣어주니까 오 쓰리, 즉 알루미늄 두 개, 산소 세 개가 결합하는 이온 결합 화합물이 완성이 됩니다. 에이엘 투 오 쓰리가 되는 것이죠. 나트륨 이온과 산화 이온의 결합을 봐도 이 나트륨 이온 위에 있는 일을 산소 뒤에다 붙이고 산화 이온 위에 있는 이를 나트륨 뒤에 붙여서 엔에이 투 오라 적어주시면 이것이 산소와 나트륨의 이온 결합 화합물이고, 여기 알루미늄과 산소도 앞에 말했듯이 삼을 산소 뒤로, 이를 알루미늄 뒤로 붙이면 에이엘 투 오 쓰리, 이 대 삼으로 알루미늄과 산소가 결합하는 이온 결합 화합물이 완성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교차하는 방법을 잘 이용하셔서 이온 결합 화합물의 화학식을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